록카쇼벨 사용법. 록카쇼벨 사용 시 하부에 있는 클러치 작동을 해제합니다. 록카쇼벨의 하부 주유구를 개방하여 기어유를 점검하며 부족 시에는 적정량 보충합니다. 와이어 로프, 구동부 연결 볼트, 외부적인 파손 여부 등을 점검하고 불량 시 교체합니다. 록카쇼벨에 부착된 밸브를 개방하여 전 후진 및 좌우 회전 상태를 점검합니다. 록카쇼벨에 연결된 에어호스가 록카쇼벨이나 광차에 걸리지 않도록 정리합니다. 안전 발판 위에 서서 전 후진 레버를 잡고 오른손으로 bucket operating control 레버를 잡습니다. 록카쇼벨을 조금 후퇴시킨 후 버킷을 광석에 닿도록 내려야 되며 이때 체인에 무리가 가지 않도록 주의합니다. 록카쇼벨 운전 시 록카쇼벨 삽 부분이 지주의 천반 쪽에 닿지 않는 곳에서 하며 록카쇼벨 반경 내 작업자가 있어서는 안 됩니다. 록카쇼벨에 광차를 연결할 때는 정지 상태에서 앞길을 차단하고 갈고리를 사용합니다. 광석을 실을 때에는 버킷의 각도와 록카쇼벨의 전후진 동작이 잘 되도록 운전하여 능률적인 작업이 되도록 합니다. 록카쇼벨 정차 후 밸브를 막아 앞길을 차단합니다. 록카쇼벨 조종 손잡이를 고정한 후 상부에 작업대를 장착합니다. 록카쇼벨 삽 위에서는 작업해서는 안 됩니다. 록카쇼벨을 사감수 또는 앞귀로 이물질을 제거하고 이상 유무를 점검합니다. 록카쇼벨의 이상 유무를 다음 작업자에게 인계합니다.